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자님들은 낚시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쏘가리나 다슬기 등이 많이 잡혀 낚시하기 아주 좋고 터도 좋아서 전원주택 짓기 알맞은 토지를 보러 충청북도 단양군 가곡면으로 왔는데요. 바로 보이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할 우리 토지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와 전이고 면적은 1906제곱미터로 약 577평입니다. 또 우리 토지는 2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여기가 바로 우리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네모반듯한 모양이며 석축 공사와 성토 작업이 완료된 토지여서 전원주택 짓기 딱 좋아 보이고요. 성토할 때 토지 주인분께서 좋은 흙을 받아 작업한 거라 토질도 아주 좋은 토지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키우는 작물들마다 쑥쑥 잘 자란다고 합니다. 또 우리 토지는 수도는 광역상수도를 이용하면 되고 전기도 되어 있고 오폐수관까지 인입이 가능해요. 그리고 주변에 온달관광지, 만천하 스카이워크, 도담삼봉 등 여러 관광지가 있어 놀러다니기에도 좋은 우리 토지입니다. 정말 우리 토지는 150평 정도는 대지로 이용하고 나머지는 텃밭으로 사용하여 나만의 멋지고 아름다운 보금자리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쪽에서 바라보는 우리 토지고요. 우리 토지는 주변에 산들이 에워싸고 있어 풍경도 참 아름답습니다. 특히 토지 바로 앞으로는 산과 남한강이 어우러져 있어 더 멋진 풍경을 보실 수 있고요. 저기 보이는 남한강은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낚시하러 오시던 곳인데 정말 다양한 물고기들이 많이 잡힌다고 해요. 이쪽은 반대편에서 보는 우리 토지고요. 옆 토지와의 경계는 말뚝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우리 토지는 면 소재지는 약 8분 거리, 군 소재지는 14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1시간 43분 거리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라며 현장 방문은 꼭 부동산과 연락 후 동행 부탁드릴게요.